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이 이상한 도시락을 들고 출근한다. 영탁이 직접 만든 도시락인가? 누구한테 해줬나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영탁이 이상한 도시락을 들고 출근했다고 저희 취재진들이 보도했습니다. 영탁이 직접 만든 도시락인가요? 영탁이 누구한테 해줬나요? 이후 영탁 매니저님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사실 영탁의 어머니께서 아들을 위해 직접 끓여주신 건강 딱 좋은 닭수프를 담은 도시락입니다. 영탁 어머니께서는 영탁의 건강을 걱정하셔서 아들을 위해 계속 건강에 좋은 음식을 해주셨습니다. 영탁에 대한 다른 뉴스입니다. 이십구일 오늘 방송될 티비조 평정한 디바육이 각 폭풍 가창력을 뽐내며 대결을 펼치는 가운데 헤어나올 수 없는 초특급 컬래버 무대들로 보는 이들을 황홀경으로 초대했습니다. 화이트 슈트핏으로 멋짐을 드러낸 티오피식스와 육인 육색 가창력을 지닌 디바육은 각각 예술 작품 같은 무대들을 펼쳐 스튜디오를 열기로 휘감았던 상태. 이에 더해 사랑의 콜센타가 아니면 절대 만나볼 수 없는 최고의 컬래버 무대들이 이어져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날 임영웅이 영탁, 김희재와 함께 유닛을 결성했다. 유닛 결정 소식에 장민호와 이찬원은 오늘은 휴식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 임영웅과 영탁, 김희재가 일명 웅타키를 결성했습니다. 붐은 약간 치킨 이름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얀색 정장을 맞춰 입은 웅타키는 신중현과 엽전들의 미인을 선곡했다. 붐이 거침없는 카리스마, 장렬하는 후광이라고 소개하자 놀란 장민호는 노래에 이렇게 나오는 줄 알았다고 웃음 지었습니다. 또한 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우리 영탁 화이트 수트는 진리, 웅타키 미인 노래할 때 제일 빛나는 영탁. 영탁이 오늘은 어떤 매력 발산을 할지 본방사수할게요. 완벽한 트롯돌 노래 잘하지 춤도 잘 추지, 같이 걸 못하는 게 없는 완벽한 사람 사랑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임영웅과 에일리에 이어 영탁과 인순이가 각각 래퍼, 탁과 파워 순으로 변신, 특별한 컬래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더욱이 영탁은 빈틈없는 폭풍 rapping으로 티오피식스 멤버들은 물론이고 디바육 멤버들까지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영탁과 인순이의 환상적인 무대에 티오피식스와 디바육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난 데 이어 온몸으로 환희를 표현하는 모습으로 사랑의 콜센타 대결 현장이 열광적인 축제의 장으로 탈바꿈한 것. 영탁의 리드미컬한 rapping과 인순이의 파워 가창력이 어우러진 또 하나의 폭발적인 컬래버 무대가 어떻게 그려졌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영탁 손에 꼽는 최강의 컬래버 무대라고 자부합니다.
감동을 뛰어넘어 모두에게 희열을 선사했다며 금요일 밤 안방극장을 환호의 축제 현장으로 뒤바꿀 티오피식스와 디바육의 불꽃 튀는 대결에 많은 기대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사십 회는 이십구일 오늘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